충북도가 코로나십구 재유행에 대비해 중증병상 스물두 개를 추가 확보했다고 밝혔습니다. 도는 단계별로 마흔두 개 병상을 확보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했으며 확진자 발생 규모와 병상 가동률을 검토해 이번 일 단계 조치로 스물두 개 병상을 확보했습니다. 이번에 확보된 병상은 감염병 거점 전담병원인 충북대학교 병원 병상으로 중증 여섯 개 병상, 준중증 열여섯 개 병상이 가동 준비를 마쳤습니다. 충북도가 국토교통부가 주관하는 지역수요 맞춤지원 공모사업에 선정돼 국비 오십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지역수요 맞춤지원 사업은 낙후 지역의 여건을 개선하고 인구 소멸에 대응하기 위해 추진하는 사업입니다. 이번 공모사업에는 옥천군 안남만남 주거 플랫폼 구축 사업과 괴산군 감물면 세대공감 이음 프로젝트 두 개 사업이 최종 선정됐습니다. 도 관계자는 선정된 사업이 차질 없이 추진되고 조기에 성과가 나타날 수 있도록 해당 군과 함께 노력해 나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충북도가 예비 창업가와 청년 창업가, 로컬 크리에이터 등 이백여 명을 초청해 창업 특강과 소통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특강에서는 신은주 헤일로에이트 대표이사가 미래 마케터의 요건을 주제로 현재 기업을 운영하며 느낀 마케팅 및 커뮤니케이션의 중요성에 대해 강연했습니다. 이후 이어진 소통 간담회에서는 참석자들이 자신의 사업 분야를 소개하고 창업 과정에서의 어려움이나 필요한 지원사항 등을 이야기하며 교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김영환 충북도지사가 아시아태평양 한국수입상 연합회 정례회의에 참석해 충북의 우수 농식품 수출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아시아태평양 구 개국 열 개 유통업체로 구성된 한국수입상 연합회는 지난 이천십사 년 충북 농식품 수출 확대를 위한 엠오유 체결을 논의한 바 있습니다. 김 지사는 정례회의에서 충북도의 질 좋은 농산물이 많이 생산되고 있다며 좋은 농산물을 수출입할 수 있도록 지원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오송 화장품 뷰티산업 엑스포가 수출 바우처 지원 사업으로 선정됐습니다. 수출 바우처 사업은 수출 역량을 키우고 싶은 기업들이 자율적으로 수출 지원 서비스를 선택해 활용할 수 있도록 보조금을 바우처 형태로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도 관계자는 다양한 지원 정책과 화장품 뷰티 산업 엑스포 등을 통해 충북이 화장품 및 K뷰티 산업을 선도하도록 육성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알림마당입니다. 청주시가 숨은 명소를 발굴하기 위한 영상 공모전에 나섭니다. 청주시는 동네 숨은 명소를 찍은 동영상을 응모하면 여덟 편의 수상작을 선정해 최고 백만 원의 상금을 수여하기로 했습니다. 충주시가 조길형 시장 공약에 따라 내년부터 고교생 일 학년을 대상으로 해외 연수를 추진합니다. 기존 수학여행 교육경비 지원을 확대해 보조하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여름방학을 맞아 단양 다누리 도서관이 지역 내 저학년 초등학생 십여 명을 대상으로 여름 독서교실을 운영합니다. 독서교실은 독서 토론과 글쓰기 지도 등 독서 능력 향상을 유도하는 프로그램으로 진행됩니다. 음성군이 여성 친화도시 조성을 위해 군민 참여단을 추가 모집합니다. 여성 친화도시 군민 참여단은 여성 친화적 지역 문화를 확산하기 위해 홍보대사 역할을 하게 됩니다.